안녕하세요, 문쓰입니다. 이번 영상은 캠핑장을 다녀온 영상이에요. 집이 천안이다 보니 멀리는 못 나갔고요. 가까운 아산에 있는 캠핑장을 예약해 찾아가는 중이랍니다. 캠핑장 이름은 가델 캠핑장이고요. 검색하면 가델 관광농원으로 검색되기도 해요. 바로 이곳이 캠핑장 정문이고요. 차량 등록을 미리 하면 이렇게 바로 입장할 수 있어요. 저희 가족은 2박 3일로 B사이트 3번 자리를 예약했고요. 이곳 캠핑장은 벌써 네 번째를 찾고 있는데 넓은 사이트와 깔끔한 시설, 풍족한 전기 사용으로 자주 찾게 되더라고요. 도착했고요. 짐 정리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곳 캠핑장 근처가 처가댁이라 와이프와 딸아이는 잠시 처가댁에 다녀온다고 가고 저 혼자 정리와 세팅을 하게 됐어요. 급할 거 없으니 마음 편히 차근차근 즐기면서 세팅을 했습니다. 우리 세 가족이 사용하는 텐트는 스노우라인사의 미라클 패밀리 텐트예요. 문스 패밀리라는 이름과 어떻게 딱 맞는 텐트 아닌가요? 텐트 바닥 공사를 하고 잠자리 세팅까지 해봅니다. 이때가 2월인데 아직은 기온이 낮고 딸아이 편의를 위해 바닥 공사를 했어요. 전체에 깔 수 있는 러그가 아직 없어서 작은 사이즈 돗자리를 여러 개 연결해서 깔았습니다. 동계 캠핑 때 쓰는 옷걸이인데요. 다이소표 행어예요. 가격이 5,000원인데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닥 공사는 끝났고요. 이제 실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게스트로 오실 분들이 계셔서 여분의 체어도 준비해 왔어요. 가랜드도 달아보았어요. Moon's Family 힐링 중. 괜찮나요? 실내 장비 행어와 3단 선반까지 정리 완료했어요. 텐트 밖에서 본 모습이랍니다. 캠핑 음식은 와이프가 수육이 먹고 싶다고 해서 준비해봤어요. 월계수와 된장, 통후추를 넣고 푹 삶아봅니다. 수육이 삶아지는 동안 밖에도 정리를 해봤어요. 저녁에 할 불멍 세팅까지 완료!
수육이 잘 삶아졌네요. 저녁 먹을 시간 맞춰서 와이프와 딸아이도 오고 있다고 합니다.
가자.
리틀 문스, 우리 딸 채원이에요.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채원아, 그 손에 있는 게 뭐야?
아, 이거 정말 나니까.
뭐라고?
왜 이보다지?
아, 수박 젤리야? 아빠도 줄 거야?
아.
<laughs> 일로 와요.
네. 네.
저녁은 미리 준비한 수육과 새우볶음밥이에요.
홍삼도
저기 한참 익혀야 될걸.
밑에서 안 들어와. 밑에 다 막아놨어.
엄마!
네.
엄마, 이거 참! 엄마!
응.
고구지야.
맛있지? 아빠가 식혀서 준대. 꾹 불어서 준대, 채원.
고기 많이 줄게, 채원이 거.
알겠어.
맛있어?
응.
엄마도 한번, 이거 아직 안 먹어봤지?
딸아이가 맛있다고 해주니 기분이 정말 좋네요. 이렇게 캠핑 첫날을 보냈습니다.
우리 같이 짠!
짠!
흘려 조심해. 옳지. 조금씩 먹고 또 고기 먹고.
저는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을 했어요. 주말 오전 근무가 잡혀 있어서 다녀왔습니다. 오전 근무를 마치고 곧바로 돌아왔어요. 이따 오후에는 장인어른께서 잠깐 들르신다고 해서 수육도 한 번 더 삶고 또 다른 특별식도 준비해 봤어요. 장인어른께서도 입맛에 맞으셨는지 맛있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오늘의 특별식 해신탕 키트. 캠핑장 주소로 주문을 해서 바로 받아볼 수 있었어요.
고장났네. 이제 고장났네. 몇 조금 안 가.
진한 국물에 약재향까지 국물이 진짜 끝내줬어요.
진짜 조금 열감이 있네. 여기다 놓고 여기서 켜, 채원이가.
너도 놀랬잖아요. <laughs> 자, 아버지 좋아? 아버지 사랑해요.
뽀뽀라고 그 뽀뽀 듣더라니까.
저녁에는 장인어른 대신 형님께서 잠깐 들르셨어요. 형님 좋아하시는 삼겹살과 쭈꾸미 볶음에 소주 한 잔.
쭈꾸미도 맛있고 닭갈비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어. 근데 다른 사람도 먹어보고 진짜 맛있더라고. 쭈꾸미 나 다른 데 것도 먹어봤는데.
팬히터와 파세코 난로 덕분에 추운지 모르고 보냈습니다. 100만 년 만에 불멍타임. 역시 불멍 좋네요. 이렇게 불멍을 마지막으로 둘째 날을 보냈어요. 다음날 정리하는 영상은 생략하고 빠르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기본짐이 많다 보니 늘 트렁크가 가득이에요. 빠뜨린 게 없나 마지막 점검도 해보고요. 이제 집에 가서 정리하는 마지막 단계만 남았네요.
채원이가 안 보이네. 여기 있네.
딸아이 자리 빼놓고는 짐이 한가득이에요.
<laughs> 아.
또 좋아요. 삐.
와이프와 딸아이 셋이서 함께한 캠핑 스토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바이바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